한미반도체요.
매수가 비중은요?
20%요. 16만 5천 원에.
마음고생 엄청 심했었겠네. 그죠?
예, 예, 예.
근데 한미반도체 이때는 진짜 애석했던 게 뭐냐면 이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갖고 있는 금액이 여기예요. 16만 원대. 왜 그러냐면 이때 뭐가 나왔냐면 리포트가 나왔어요. 30만 원 목표가 상향. 그래서 개인 투자자 엄청 많이 샀던 게 이 가격이에요. 아마 선생님도 그래서 사셨죠?
예. 예, 예.
이때 그래서 막 개인들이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참 그 애널리스트가 참 책임감이 없지 않냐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. 고점에서 30만 원 목표가 써서 개인들 많이 사고 기관도 그때부터 때리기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참 안타깝던 상황이에요.
예, 맞습니다.
근데 이번에 이제 업사이클이라고 그러는 이 중간가까지 잘 봐야 돼요.
예,
13만 원이 넘어가냐라고 했을 때는 이제 13만 원이 넘어간다고 위로 많이 열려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팔지 말고요.
예, 예.
혹시 좀 추가 매수할 수 있으세요?
예.
추가 매수하면 저 5일선 있잖아요. 여기 보면 10만 원 언저리가 살짝 깨졌다 갈 수 있거든요.
예,
그러면 10만 원 라인에서 추가 매수 하셔서 끌고 가는 건 어떨까요?
예.
좀 기다렸다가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, 10만 원 정도, 10만 원에서 10만 5천 원 라인이거든요. 그러니까 미니멈을 봤을 때 10만 5천 원 정도 온다고 하면 여기서 추가 매수해서 끌고 한번 가보세요.
예,
그 목표가는 13만 원 잡고요.
예.
1차 목표가를. 13만 원 넘어가냐 못 넘어가냐 차이예요.
아,
그러니까 그 대응 전략을 잘 짜주세요.
그럼 13만 원 못 넘어가면 팔아야 되는 거예요?
아니요, 그때 좀 지켜봐야 돼요. 13만 원 아직 안 왔기 때문에. 그때 이제 상황 봐야죠. 그래서 13만 원 되면 전화 한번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건강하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
예.